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구월 일일입니다. 여러분, 새날, 새로운 것, 여러분 이거 기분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우리가 뭐든지 새 것은 기분이 좋고 참 우리를 설레게 하고 두근거리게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매일매일이 사실 이 구월, 팔월의 개념이 없으면 그냥 일로 될 수 있는데 이렇게 또 날이 월이 바뀌면서 우리가 또 새롭게 이 한 달을 시작하는 것에 은혜를 가지시면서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여기시면서 그렇게 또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귀한 구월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월의 첫날 또 우리가 이제 사사기라는 성경책을 또 묵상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사사기라는 책 말 그대로 사사들의 기록입니다. 사사는 영어로 저지라고 돼 있죠. 한국말로는 사사는 스승사자, 선비사자, 스승사자 써서 어떻게 보면 가르치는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기도 하지만 정확한 원어로 하면은 영어가 더 정확한 것처럼 저지라는 말로 판단하고 심판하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지도자로서 섰던 그들의 기록들이 사사기의 기록입니다. 이, 이 몇 주 동안 사사기를 공부하면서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 사사기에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가 놀랍게 펼쳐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사사기는 참 재미있는 책이고 참 씁쓸한 책이고 참 무서운 책이고 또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흘러가는 책입니다. 어, 그런 것들을 보화들을 발견해 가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은 사사기 첫 시간이어서 특별히 이 장 말씀, 어, 이 장 말씀이 일 장과 이 장이 사사기의 서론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 장부터는 직접적으로 사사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장과 이 장은 어, 서론의 내용인데 사실은 사사들은 계속 바뀌지만 사사기가 하고 있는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오늘 일 장과 이 장, 특별히 우리가 읽은 이 장 말씀이 사실은 다입니다. 사사기의 전체 내용을 포함하는 중심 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되고 어, 이 말씀이 앞으로 우리가 사사기를 읽어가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실제로 이루어졌구나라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이 장에 보시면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제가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의 주제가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를 딱 들으면 아, 오늘 설교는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 중에 먼저 첫 번째 사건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clears throat> 어, 팔 절 보십시오. 팔 절.
이 장 팔 절 보시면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라고 합니다. 사사기가 시작되면서 누구의 죽음으로 시작됩니까? 여호수아의 죽음으로 시작됩니다. 어, 사사기 앞에 있는 책이 뭐죠? 여호수아죠. 우리가 전에 여호수아를 또 묵상했었죠. 여호수아 일 장은 어떻게 시작하죠? 여호수아 일 장은 제가 저때 설교 때 한 것처럼 모세가 죽은 후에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일 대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 시대가 돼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면서 가나안 땅 정복을 시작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다 들어와서 땅 분배가 맞춰서 육 절에 보시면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다라는 말과 함께 이제는 누가 또 죽습니까? 여호수아가 죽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죽는 것이 모세가 죽었고 그 다음 여호수아가 죽는 것이 당연한 수순이긴 한데 성경은 여호수아의 죽음을 좀 특별하게 부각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장 팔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었다라고 나오죠. 그런데 사사기 일 장 일 절 제일 처음에 보시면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죽었다는 내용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이십사 장 마지막 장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여호수아가 죽었다는 얘기를 세 번 걸쳐서 계속 반복해서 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었다는 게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죽은 다음에 여호수아가 리더가 됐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 누가 리더가 됐습니까? 그 다음 리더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특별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를 계속 부각시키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에는 컨디션이 바뀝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것이 사사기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라는 지도자를 세우셔서 백성들과 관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라는 지도자를 세우셔서 백성들과 관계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는 지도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는 모세도 아니고 여호수아도 아니고 직접 백성들을 관계하기를 원하신다는, 점점 점점 관계가 깊어져 가길 원하는 하나님의 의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가 죽은 날에 계속 계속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와 점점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는 굉장히 좋은 지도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지도자를 갖고 있었던 것은 축복입니까? 아닙니까? 축복입니다. 여러분, 좋은 지도자를 갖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갑자기 그 지도자를 주지 않으십니다. 더군다나 광야의 때는 지도자를 주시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는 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광야의 때는 그냥 걸어만 가면 되니까 오히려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이제 전쟁을 치르면서 땅을 정복할 때 이때 더 왕권이 강화되면서 하나로 되어서 땅을 딱 정복하고 자기의 기업을 차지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모세와 여호수아 그때에는 왕권과 같은 지도자를 주시고 이때에는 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와 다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누군지도 몰라서 부르지도 못하던 그 백성들, 그때에는 누군가를 보내셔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고 그들을 용납해 주시면서 계속해서 꾸역꾸역꾸역 데리고 오셔서 약속의 땅에 들어오셨고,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는 본격적으로 이제 내가 너의 하나님, 너를 다스리는 왕이 되길 원한다라고 하나님께서 직접적인 지도자를 세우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그게 사사기의 시작, 여호수아의 죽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좋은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우리에게 좋은 부모님, 좋은 신앙의 선배와 동료들, 좋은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여러 가지 나의 신앙의 선배들, 주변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슨 일을 행하신지 다 배우면서 자라왔습니다. 맞죠? 다 우리가 여러분 거저 여기 앉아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과 섬김이 있어서, 누군가가 우리를 가르쳐줘서, 기도해줘서, 인도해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에서 지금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뭘 말씀하고 싶으시냐면, 누군가를 통해서 얻은 신앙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너가 직접 나에게 나와야 된다. 그 단계로 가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좋은 지도자 반드시 있어야 되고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좋은 지도자에게 훈련받고 좋은 신앙의 선배들에게 영향을 받은 다음에 이제 내가 할 일은 내가 스스로 하나님과 함께 관계하는 법을 훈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에는 누군가가 도와줘야 예배할 수 있었고, 전에는 누군가가 옆에서 협력해줘야 기도할 수 있었고, 혼자서 하기는 힘들었던 모든 것들이 있었다면 여러분, 거기가 마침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과 스토리를 써나가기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사기의 시작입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하나님이 지도자를 임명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 여러분을 직접 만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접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직접 관계하기 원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그렇게 개인적으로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는 너무 어, 이, 나쁜 건 아니지만 이 세팅된 것에 익숙해져 있어서 예배를 인도하는 누군가가 필요하고 예배를 섬기는 누군가가 필요하고 어떤 그런 많은 손길이 필요해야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라는 오해를 하기 참 쉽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궁극적으로는 우리와 독대하기 원하십니다. 모세를 주신 이유, 처음에 그들에게 모세를 주신 이유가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가 너무 버거워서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해달라고 그들이 요청해서 모세가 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처음부터 백성들과 독대하길 원하십니다. 제가 교회에 이렇게 있을 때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이제 자꾸 이제 의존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떤 형태를 본 적이 있냐면, 이게 예배 끝나고 이제 티타임 하면서 이렇게 대화 나눌 때 제가 우연히 가다 보면은 어떤 분들의 대화를 이렇게 듣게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참 재밌었던 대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 두 나이가 좀 지긋하신 여성 자매님 두 분이 앉아서 대화를 나눴는데 한 분이 이렇게 묻습니다. 권사님, 나 어저께 꿈을 꿨는데 이거 뭔 내용인지 설명 좀 해줘. 얘기해봐. 그래서 막 이렇게 꿈 얘기를 합니다. 근데 권사님이 그건 이런 이런 내용이야 라고 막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 그 대화가 참 눈여겨보게 됐어요. 뭐지? <laughs> 이렇게 보게 되고, 그러니까 그 다음 주에도 제가 무심코 또 눈이 가더라고요. 이번 주에도 만나나? 그랬더니 이번 주에도 또 만나서 그 다음 주에도 또 만나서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 그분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것인데 보기에 어떻게 보였냐면 그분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그 권사님이 중보자이셨어요. 그 권사님을 통하여서 주님께 나아가는 그 권사님은 예수님이셨어요. <laughs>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주변 나의 신앙의 선배들, 더 신앙의 연조가 있는 사람들에게 묻는 것 지극히 성경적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매여서 의존적인 것은 결코 성경적이진 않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서 결국 궁극적으로는 내가 하나님과 아, 하나님 나에게 이런 것을 원하시는구나 하면서 이제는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는 독대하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란 제목처럼 그것은 내가 누군가가 아닌, 그것이 목사가 될 수도 없고 나의 부모나 형제나 나의 친한 어떤 신앙의 동료가 될 수도 없고 오직 나 홀로 주님께 나아가는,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때 비로소 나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가 딱 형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홀로 가까이 하시는 훈련을 하십시오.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서 있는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시간이 귀하고 귀하다라는 찬송의 고백이 나에게 아멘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불렀던 찬양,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곳에 나와 하나님 둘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나와 하나님 독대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를 비로소 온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목사나 교사나 신앙의 동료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우리는 결국 홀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그 훈련들을 사사기를 시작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작하십니다. 동일하게 여러분에게도 시작하십니다. 여러분에게도 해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은 나의 반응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초청하시는 그 부름 앞에 아멘이라는 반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혼자 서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혼자 서는 것은 반드시 넘어지는 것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은 신나는 일이기도 하지만 훈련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고 알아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사람들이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나만 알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의 시선과는 다른 영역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반드시 이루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때로는 아, 이 사람이 있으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더 편하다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는 지혜롭게 한번 분별하셔서 한번 스스로 한번 해보려고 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변화를 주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귀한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입니다. 귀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변화가 나 홀로 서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하나님께 더 홀로 서기를 시작하십시오. 가까이 서는 훈련을 하십시오. 여호수아가 죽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비로소 그들이 직접 하나님께 나아가는 훈련들이 시작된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훈련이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그 훈련을 잘 마치게 된 다음에는 우리는 비로소 주님 나의 왕이십니다라는 것을 어디서든 어떤 모습으로든 나 혼자 서 있어서도 마치 다윗이 온 블레셋 군대 앞에서 일대 나라인데 나라 앞에서 내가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공회 앞에서 로마의 법정 앞에서 모두가 다 적일 때 홀로 나 혼자 하나님 앞에서 경외하면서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과 나의 독대는 그렇게 신앙의 모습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 문자 그대로 하나님과 나와 둘이 서로 가까이 친밀하는 그런 귀한 삶이 여러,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가 죽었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리더가 아닌 스스로 왕이 되기를 원하셔서 다스리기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사사기의 일 장 이 절의 결과를 보면은 리더가 없으니까 이들이 여호수아가 살은 날 동안에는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살은 날 동안에 마지막에 보시면 여호수아를 섬겼더라라고 하면서 거기까지는 잘 나갔는데 이제 여호수아가 죽은 다음이 팔 절에 죽은 다음에 구 절에 여호수아를 장사하고 십 절부터 여호수아가 사라집니다. 뭐라고 됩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리더가 사라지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이제 스스로 나아가서 하나님과 관계하기를 원하는 그런 컨디션, 모든 조건이 형성이 되었는데 결과는 그들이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반전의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무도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게 되고 하나님이 하신 일도 기억도 못하게 되는 일이 다음 세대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게 사사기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행하신 일을 알지도 못하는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보낸 사람이 바로 사사입니다. 지도, 이전에 모세와 여호수아 있었을 때 홀로 서지 못하니까 그들에게 다시 한번 그래도 서게 해주려고 사사를 보내기 시작하십니다. 어, 마침내 하나님께서 원래 궁극적으로 원하셨던 독대하시는 왕이 되시려는 하나님 되시기 위해서 그래도 또 은혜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십니다. 그런데 사사를 보낸 이 기록이 이 장 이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사사를 보낸다, 보낸 다음에 어떠한 결과가 펼쳐졌는지. 십팔 절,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구원하셨으니 어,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로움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러니까 사사가 있을 때에는 그들이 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십구 절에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여러분, 그러니까 사사가 딱 하나님 보내주시니까 잠깐 반짝 또 하나님 앞에 섰다가 사사가 또 사라지니까 이들이 더욱 타락했다고 합니다. 사사가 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가 또 사사가 없으니까 더욱 타락했다. 하나님이 그토록 모세, 여호수아, 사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변화시키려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사람은 계속 보냈는데 이들은 전혀 변하지 않고 변하기는커녕 더욱 타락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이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게 된 결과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사사, 우리를 돕는 신앙의 선배, 교사, 이런 동료들은 우리를 떠나고 없게 되고 나 혼자 서는 시간이 반드시 옵니다. 그리고 그때 내 신앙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게 나입니다. 옆에서 뜨겁게 기도한 사람과 함께 기도할 때의 기도가 내 기도가 아니라 아무도 없을 때 나 혼자 기도하는 기도가 내 기도라는 것을 그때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서 독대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만이 우리를 온전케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속 그것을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어, 그러니까 그들이 사사가 있고 없을 때 너무나 다르게 행동했던 것이죠. 사사가 있을 때는 하나님, 하나님께 딱 붙임 바 돼 있고 사사가 없을 때는 더욱 타락하였고. 여러분, 그럼 이들이 하나님의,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부르짖는 백성입니까? 더욱더 타락한 백성입니까? 어떤 것이 그들의 진짜 모습이에요?
한 형제가 있습니다. 형이 부모님 앞에서 동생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상냥하게 대합니다. 그러다 부모님이 탁 자리를 비우면 갑자기 무례하게 행합니다. <laughs> 그리고 딱 부모님이 딱 들어오시면 어, 형이 뭐 도와줄까? <laughs> 이렇게 하고 부모님이 딱 사라지면 네 알아서 해 임마. 그리고 막 갑자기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이 형이 어떤 모습이 진짜 모습입니까? 보나마나 홀로 있을 때가 그의 진짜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혼자 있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가 정확하게 내가 누군지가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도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모세나 여호수아나 사사의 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것을 통해서 자라나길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사들을 보낼 때에는 부르짖었다가 사사들이 또 떠날 때에는 더욱 타락하는 모습이 있으면서 그들이 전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변하지 않은 것이 사사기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그리고 모든 스토리의 이야기들의 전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다른 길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케 변화되기 위해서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나 홀로 하나님께 나아가 가까이 하나님을 하는 그의 삶이, 그런 삶이 시작되는 것이 유일한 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에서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새벽 예배 이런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 귀한 에너지와 은혜들을 공급받으십시오. 그리고 그것으로 마침표를 찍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스토리를 써나가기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어떻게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실 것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 더 여러분의 삶을 드리도록 가까이 나아가실 것입니까? 주일날 한번 교회 갔다 왔으니까 이제 됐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느 순간 여러분이 주일 예배를 나갈 수 없는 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럼 어떻게 영적인 호흡을 하시겠습니까? 그때도 누군가가 찾아와서 예배 좀 드려주십시오라고 부탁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순간이 오게 되면 어떻게 서시겠습니까? 반드시 옵니다, 그 순간은. 그렇기 때문에 이 사사기의 이 장, 일 장, 이 장 시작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모세 지나가고 여호수아 지나가고 사사들도 간혹 오지만 그들도 지나간다. 너는 누구냐? 그들이 없을 때 너는 어떻게 변화되고 있느냐? 라는 그 질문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독대하는 시간, 가까이 하는 시간, 홀로 서는 시간을 계속 드리십시오. 그것만이 우리로 하여금 어떤 그 순간이 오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고 굳센 믿음 안에서 고백할 수 있는 힘이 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아멘이 되셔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매 순간순간 다른 누구를, 다른 어떤 이벤트를, 다른 어떤 모임을 통해서 만으로 끝나지 마시고 홀로 나가십시오. 홀로 가까이 하십시오. 사사기는 그럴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성경이 되는 것입니다. 애석하게도 사사기에 나오는 모든 스토리들은 그것에 있어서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우리에게 외칩니다. 소리칩니다. 보느냐, 보았느냐, 반면교사로 삼아라. 사사가 없을 때의 너희 모습들은 어떤 모습이냐? 사사가 있을 때의 모습이 너희들의 모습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 나아가셔서 존재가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어떻게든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하여서 모든 기회를 삼으십시오. 홀로 설 수 있어서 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 취하십시오. 넘어지더라도 계속 그것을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그것만이 예전과 다른 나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은혜의 하루를 허락하셔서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선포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하나님께 가까이 우리 삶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전까지 간접적으로 알았던 하나님이라면 이제는 더욱더 직접적으로 개인적으로 알아가길 원합니다. 이전에는 신앙의 동료와 선배와 목사와 교사로부터 알았고 들었던 하나님이라면 이제는 그것을 통하여서 더 한 걸음 나아가서 나 홀로 서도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나의 뜻을, 나의 마음을 구하고 아뢰고 전달하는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친밀함의 관계가 시작되는 그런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들이 있을 때에는 부르짖고 없을 때에는 더 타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 나의 삶에도 누군가가 있어서 하나님께 더욱더 붙잡힌 바 되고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신앙이 더 이상 끊어지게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께 더 나의 삶을 직접적으로 적극적으로 나 홀로서 나아가는 더 깊은 관계로 가까이 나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